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세븐빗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백 달러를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넷마블의 블록체인 전문 자회사 마블엑스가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사업 추진을 검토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마블엑스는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이었는데 위믹스처럼 게임 토큰 중심 모델의 성과가 낮았습니다. 실제로 마블엑스 토큰의 고점은 육만 팔천 원으로 현재 가격 이백칠십사 원인데 손실률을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의 손실입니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발표한 이후 이백사십삼 원에서 삼백이십 원으로 수직 상승하였는데요. 약 삼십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요즘 대세가 정부에서 밀어주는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사업이다 보니 마블엑스의 시세가 앞으로 더 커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현물 거래도 좋지만 레버리지를 활용한 선물 거래 추천드립니다. 투세븐빗 거래소는 영국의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로 유명한 네 개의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세븐빗은 가장 저렴한 영 점 영일 퍼센트, 바이비트는 영 점 영칠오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을 제외한 나머지 거래소는 전부 불가능입니다. 레버리지는 투세븐빗 이백 배, 바이비트 백 배, 비트겟 백이십오 배, 바이낸스 백이십오 배, 원화 입출금도 투세븐빗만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전부 불가합니다. 투세븐빗은 수수료만 보더라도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업계 최저 수수료인데 한국어 지원과 높은 레버리지, 원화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일이삼사원투쓰리포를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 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그러면 입금 방법과 유에스디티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내 자산에서 입금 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확인 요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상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유에스디티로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유에스디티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마음 놓고 교환하세요. 원하는 금액을 정하신 후 전환하기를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유에스디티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 주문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투세분빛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백 달러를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벤트 정보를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투자는 단순히 숫자의 움직임을 쫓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라는 위대한 도구를 활용해 불확실성과 두려움을 이겨내는 여정이다. 시장은 늘 요동치고 사람들의 감정은 흔들리지만 진정한 투자자는 그런 파도 속에서도 자신만의 원칙을 지키며 기다릴 줄 안다. 가치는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고 인내는 반드시 보상을 가져온다. 가장 큰 수익은 단기적인 예측이 아니라 장기적인 확신에서 비롯된다. 결국 투자는 지식보다 태도, 정보보다 인내가 더 중요하다. 투자는 단순히 매수와 매도의 기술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을 시장의 소음 속에서도 지켜내는 마음의 훈련이기도 하다. 수많은 유혹과 공포, 전문가의 목소리, 시장의 속보들 속에서도 자신만의 방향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강력한 복리의 힘을 이끌어내는 비결이다. 사람들은 단기간의 성과에 집착하지만 진정한 투자자는 수익보다 먼저 자신이 어떤 투자자인가를 정의한다. 태풍이 몰아칠 때 나무는 뿌리로 버티듯 투자자 역시 그 뿌리가 되는 원칙과 인내로 흔들림 없는 성장을 이뤄낸다. 투자는 이해하는 것에만 해야 하며 시장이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두려워할 때 용기를 내되 늘 인내심을 갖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시간은 훌륭한 기업의 친구이며 복리는 그 시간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가장 좋은 투자 기회는 뉴스보다 당신 주변에서 먼저 발견됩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정보보다 태도, 속도보다 꾸준함에서 나옵니다. 코인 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에게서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돈을 옮기는 장치다. 다른 사람이 두려워할 때 담대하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코인 투자 실패담, 그 중에서도 일억 원이라는 큰 돈을 날린 저의 경험과 그로부터 얻은 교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물론 이 이야기가 모든 투자 실패 사례를 대변할 수는 없겠지만 비슷한 상황에 놓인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몇 년 전 암호화폐 시장의 뜨거운 열기에 휩쓸려 코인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당시 주변에서는 묻어두면 무조건 오른다는 식의 장밋빛 전망이 쏟아져 나왔고 저 역시 큰 고민 없이 투자에 뛰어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했지만 운 좋게도 며칠 만에 짭짤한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 작은 성공이 저를 더욱 대담하게 만들었고 결국 일억 원이라는 큰 돈을 코인 시장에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때 저는 시장에 대한 제대로 된 분석도 없이 단순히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오를 것 같으니까 투자했던 것 같습니다. 마치 도박과도 같았죠. 처음에는 상승세를 타는 듯 했지만 곧 시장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제가 투자했던 코인들의 가치가 순식간에 폭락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조금만 기다리면 다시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버텼습니다. 하지만 하락세는 멈추지 않았고 손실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잠도 제대로 잘 수 없었고 일상생활에도 집중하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저는 손실을 감수하고 투자금을 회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일억 원이라는 돈은 순식간에 사라졌고 제 손에는 텅 빈 계좌만이 남았습니다. 일억 원을 잃고 나서 저는 깊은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후회와 자책감이 끊임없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이 실패를 통해 소중한 교훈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첫째, 투자는 철저한 준비와 분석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남들의 말만 듣고 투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투자하려는 대상에 대해 충분히 공부하고 자신의 투자 목표와 감당할 수 있는 위험 수준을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 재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손정의 회장조차도 비트코인 투자로 큰 손실을 보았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둘째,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냉철한 판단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손실을 최소화하고 빠져나오는 결단력도 필요합니다. 미련이나 욕심 때문에 투자를 고집하면 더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학생이 소액으로 시작해 투자금을 늘렸다가 결국 손실을 본 사례처럼 무리한 투자는 금물입니다. 셋째, 분산 투자의 중요성입니다. 모든 자산을 하나의 투자 대상에 집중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여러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분산해야 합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처럼 분산 투자는 투자 실패의 위험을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넷째, 빚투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빚을 내서 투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투자에 실패할 경우 빚더미에 앉게 될 수 있으며 개인회생과 같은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빚투는 개인의 삶을 파괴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회생법원에서 코인 투자 손실금을 청산 가치에 반영하지 않는다고 해서 비투를 해도 된다는 생각은 매우 위험합니다. 저의 일억 원 손실 경험은 저에게 큰 아픔이었지만 동시에 값진 교훈을 안겨주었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 투자에 대한 올바른 자세를 배우고 앞으로 더욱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저의 실패 사례를 통해 투자의 위험성을 인지하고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투자는 신중하게 그리고 책임감 있게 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